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아유, 네 맘대로 하네.
우와. 비가 <laughs> 너무 많이 오는데? 바로 요 앞에 있는 7번, 8번,
이거다.
9번.
아이고, 같이 한 게 다 있나? 이거야?
예. 안녕하세요. 하루산입니다. 오늘은 화천 숲속 야영장에 나왔습니다.
야, 텐트 안 날라갈까? 바람 겁나게 부는데?
바람 좀 많이 부네. 여기 전에 동생이랑 한 두 번 왔었나? 예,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어머니 모시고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어머니가 우중 캠핑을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하셔갖고 오늘.
이거 아닌데?
예?
이거 아닌데?
그러면?
비닐을 치고 자는 건데?
비닐을 치고 자는 거예요?
응.
우리 비닐로야 저거. <laughs>
그 군인이잖아. 하늘 보이는 거 말하는 거지.
하늘 보이는 비닐로?
응.
그런 텐트가 어딨어. 오늘 장마 오늘부터 시작이거든요. 살짝 어떻게 보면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최대한 안전하게 한번 우중 캠핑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비 맞을래니까 아주 무섭지?
<laughs> 비가 와. 비 맞으면서 제가 텐트를 쳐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우비 안 가졌냐고.
우빈 있죠.
응.
아무튼 오늘은 우중 캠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고생을 좀 해봐.
<laughs> 개고생이.
우와.
와, 근데 빗소리는 되게 좋네요.
일단 사이드는 요 4개를 쓰고, 오늘 바람이 좀 있어서 가이라인은 제일 긴 걸로, 이게 40cm인가? 지금 어머니가 저 안에 들어가 있고 싶다고 하셔갖고 야전 침대를 먼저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는 밖에 있을게요. 지금 텐트 정리는 어느 정도 끝났고요. 옷을 한번 갈아입었거든요. 우중 캠핑할 때는 옷이 안 젖고는 이 텐트를 칠 수가 없네요. 차가 바로 앞에 있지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물건 나르다 보면은 어느샌가 옷이 다 젖어 있네요. 시간이 지금 6시 19분이거든요. 저녁 6시 19분. 아까 도착은 5시쯤에 했어요. 근데 여기 사이트에 주차하고 텐트 치고 짐 나르다 보니까 1시간이 훌쩍 지났네요.
비 많이 올 때 오고 싶었는데 뭐 잘 됐지 뭐. 근데 말소리가 너무 안 들려. 소리를 질러야 되네.
아, 그러게.
너무 많이. 여기서 여긴데도
이 빗소리에 묻혀갖고.
크게 얘기를 하지 않으면 안 들리네.
잠은 잘 잘 것 같아요, 오늘? 오.
여기나 뭐 전기장판 깔고 뭐 이거 전기장판 다 깔았잖아. 뜨뜻해. 이거 침낭을 왜 가져가냐고 그랬는데 엄마야 안 가졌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야.
어머니가 그 추운 걸 좀 못 참아 하시거든요. 더운 거는 상관이 없는데 추위를 많이 힘들어 하셔갖고 혹시나 몰라서 이렇게 전기장판이랑 이불을 좀 챙겨왔거든요. 겨울용으로. 근데 잘 갖고 온 것 같아요. 오늘 21도? 네, 밤에 21도까지 떨어지는 걸 보고 왔기 때문에 일부러 좀 겨울 세팅으로 챙겨왔습니다.
바람이나 안 불고.
오늘 저녁 메뉴는 한우, 국내산 한우 곱창입니다. 이게 살짝 얼어 있어서 녹여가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집에서 어느 정도 야채 손질은 해왔거든요.
내가 소곱창 먹고 싶다 그랬는데 어떻게 샀네?
그랬었나, 어머니? 야, 곱이 좀 들어있긴 하네.
오, 이거 괜찮다. 나오면 이게 빠질 수가 없지.
오늘은 많이 안 마시려고요. <laughs>
뭐 언제 많이 마셨어?
예, 그래서 딱 두 병만 갖고 왔습니다. 1인당 한 병씩 먹을 수 있게.
한 병도 집에서는 사실 안 먹는데.
아이고, 주시게요? 아유, 안 그러셔도 되는데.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원샷.
짠.
누가 술 끊는다 그랬어? 아유, 못 살아 내가.
제가 11월에 마라톤이거든요.
아유,
그때까지 술을 좀 끊어보려고 했는데. <laughs>
힘드네.
큰일 났습니다, 이제.
힘드네.
작년에 마라톤 술 안 끊고 한번 뛰었다가 죽을 뻔했는데 올해도 또 같은 실수를 할 것 같은데요. 왜 이렇게 맛있지?
겁나 맛있어.
뭐 안주를 안 먹어도 맛있네.
어.
큰일 났다.
못 끊는다니까.
지금 아직까지 텐트 쳐놓고 그렇게 바람이 심하게 불진 않았거든요. 딱 요 상태로 비만 계속 오고 바람만 안 불었으면 좋겠어요. 오, 야, 이따 밥 볶아 먹을 때 진짜 맛있겠다. 이제 곱창은 다 먹었고 이어서 밥을 볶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둘이서 먹기에 400g이 딱 적당하네요. 야채 좀 곁들여 먹고, 네, 밥까지 볶아 먹으니까 딱 맞는 것 같아요. 미리 밥이랑 참기름 그리고 김가루 같이 해서 이렇게 갖고 왔거든요. 두 개 갖고 왔거든요. 1인분씩. 어머니는 안 먹더라도 저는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 깻잎까지. 깻잎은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야, 비비기 전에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왜 이래 많아져? <laughs> 점점 양이. 이거 다 혼자 못 먹겠는데?
다 먹는다면.
역시 뭐니 뭐니 해도 밥이지?
그래서 마무리는 볶음밥이야. 지금 밥은 다 먹었고요. 네, 정리도 얼추 끝났습니다. 이제 자려고 하는데 지금 시간이 7시 43분이거든요. 일단은 씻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바람은 안 부네요. 지금 여기 저희가 9번 사이트, 여기 10번 사이트 옆에 식수 이렇게 쓸 수 있는 수도가 있네요. 지금 9번 사이트 조금 내려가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저기 분리수거랑 그리고 취사장, 샤워장, 화장실, 이쪽 건물에 지금 같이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기 신사용 써있구나. 화장실이구나. 와, 씻고 나오니까 밤이 됐네요. 지금 씻고 들어왔고요. 여기 샤워장이랑 화장실, 네, 엄청 깨끗하네요. 샤워장의 온수도 잘 나오고, 그리고 비누도 기본적으로 여기는 다 구비가 되어 있네요. 그런 점이 좋고, 그리고 여기 온수카드 쓰는 게 다른 데 어디 가보면은 일단 동전을 넣으면 한 번 멈출 수 있나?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멈출 수가 없고 계속 그 온수를 써야 되는 그런 시스템인데, 여기는 제가 원할 때 카드를 대면 멈출 수 있고, 다시 또 카드를 대면 쓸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좋네요. 지금 시간이 8시? 네, 8시 25분이네요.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밖에서 듣는 빗소리 너무 좋네요. 그럼 저희는 이만 자고, 네, 내일 아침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산책 겸 이 주변을 둘러보려고 나와봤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침 5시 26분이네요. 밤사이 비가 좀 그쳤어요. 그래서 우산 없이도 지금 다닐 수 있는 상황이고, 바람도 많이 잠잠해졌고, 일단 이 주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저희가 9번 사이트인데 옆에 10번. 10번은 이렇게 식수대가 있네요. 어제도 얘기해 드렸는데 여기 화천 숲속 야영장은 저런 식으로 중간에 급수대가 있거든요. 그런 게 참 좋아요. 여기는 11번.
와.
와,
오, 좋다. 와.
와, 와, 이 냉기가,
약간의 그 찬기가 올라오지.
와, 에어컨 바람이 나온다, 에어컨 바람이.
맞아, 맞아.
와. 제가 여기 캠핑장 예약할 때만 봐도 빈자리가 없었거든요. 근데 하루 만에 이렇게 다 취소를 하신 건지. 아, 맞다. 문자가 오긴 했어요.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안전에 유의해야 된다고 취소하실 분은 여기 관리실로 직접 전화하면은 위약금 없이 취소 가능한 것처럼 문자가 한번 오긴 했는데, 그때 취소한 분들이 많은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비어 있는 것 같아요. 저희 텐트 자리에서 조금 올라오니까 여기 화장실이랑 취사장, 그리고 샤워장에 또 건물이 보이네요. 방금 여기도 들어갔다 나와봤는데 저 밑에만큼이나 깨끗하고 비누도 놓아져 있고 여기 물안개가 너무 예뻐. 근데 오늘도 있을지 모르겠네.
야, 물이 깨끗해. 진짜 물이 깨끗하다. 물.
야, 진짜 얼음물이다.
야, 물이 차다. 냉장고에서 꺼낸 물. 어우, 손실이다, 야.
수영 금지야. <laughs>
근데 들어가면 시원할 것 같은데.
에?
엄청 깊은 것 같아. 야, 어디 살 때 비 많이 오더만. 온 보람 있네. 좋네. 잘 데리고 왔네.
물이 어쩜 이렇게 깨끗하지? 우리나라 계곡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이제 다시 텐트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역시나 좋네요. 그때도 좋았는데 여기는 항상 올 때마다 좋아요.
오늘 아침 메뉴는 굴짬뽕.
사실은 나 백숙 먹고 싶은데.
백숙을 어디서 닭을 잡어? <laughs> 어머니가 요즘 요걸 많이 드시거든요. 이렇게 용기에 출시가 되는 제품인데 괜찮더라고요.
댐 구경하고 가자.
아, 소양강댐 보고 갈까?
어, 소양강 댐.
소양강댐?
나 거기 한번 가보고 싶다. 맛있지? 끝내주지?
지금 정리 다 끝났습니다. 시간은 7시 43분이네요. 네, 워낙에 뭐 짐을 간소하게 가져와서 챙기느냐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거나 그러진 않네요. 딱 이 세팅이 저희는 좋은 것 같아요. 그 쉘터 하나에 양쪽으로 야전 침대 놓고 가운데 테이블 하나 놓고, 예. 둘이 생활하기에는 꽤 괜찮았던 세팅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11시 퇴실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워낙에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지금 한 바퀴 둘러보고 아침에 커피랑 빵도 먹고 라면도 먹고 다 했는데도 아직 8시가 되질 않았네요. 여기 화천 숲속 야영장은 이번이 세 번째 방문이거든요. 항상 올 때마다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자리가 날 때마다 아마 계속 방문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이런 우중 캠핑 아니어도 여름에 햇살이 가득한 날, 그런 날에도 한번 와보고 싶네요. 어머니께서 이 근처 소양강댐 한번 가보고 싶다고 해서 거기를 들렸다가 집으로 갈 예정이거든요. 저도 참 소양강댐은 처음 가보는데 어떤 풍경일지 궁금하네요. 그럼 저희는 이만 돌아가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어제 여기 온수카드 저희가 썼거든요. 이거 퇴실할 때 반납을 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잠깐 반납하고 오겠습니다. 아이고, 카드 반납하는 게 저기 차단기 옆에 있었네요. 이렇게 차 타고 가면서 반납을 하면 되네.
외국 영화 안 봐 이렇게 휙 던져주고 가더만.
이따가 먼저 <laughs> 카드 날리고 가?
우리나라도 그럼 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이야. 휙 던지고 가면 돼.
어휴.
그 통에다가 휙.
아, 나는 여기 관리실에 직접 주고 가는 줄 알았는데 여기 반납함이 있네요. 차단기 옆에. 카드 투입구 반납함. 보이시나요? 이렇게 주고 나가시면 됩니다. 그나마 집에 갈 땐 비가 안 와서 좀 다행이네요. 나무가 좀 많이 쓰러졌네.
간밤에 비가 너무 많이 왔어.
와, 산에 구름 덮여 있는 게 너무 멋있다.
음.
<laughs> 귀엽다. 와,
못 되게 돼 있고, 그치?
여기 주차장이 없네요, 여기는. 아, 여기는 무단 촬영 금지네. <laughs> 아쉽지만 저희만 보고 가겠습니다.